이들이 무너지고 이들이 쓰러졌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, 내가 내가 잘못했네요. 내가 죄를 지었네요. 또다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네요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, 저들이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저들의 마음을 보시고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. 그 기도를 솔로몬이 한 겁니다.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, 설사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, 저들이 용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옵소서. 그런데요, 이 솔로몬이 했던 그 기도가 사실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